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오늘은 요실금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음, 네.
건강보험심사평가원 통계에 따르면 2019년 기준으로 요실금 환자의 무려 89.5%가 여성이라고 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오늘 영상도 여성분들이 많이 보실 거라고 생각드는데요.
음, 네.
요실금 얘기는 많이 들었는데 정확하게 어떤 증상이 있으면 요실금이라고 판단을 하면 될까요?
아, 아, 네. 맞아요. 환자들이 이제 외래 와서 무조건 밑에가 좀 축축해진다 그러면 아, 요실금 아니냐고 물어보는데 축축해진다고 무조건 요실금이 아니고 이렇게 기침이나 재채기나 이런 할 때 배에 힘이 가해질 때 소변이 이제 새는 그게 요실금입니다.
아, 네. 아, 그렇군요. 크게 웃거나 재채기 할 때 등 소변이 새어나온다면 요실금을 의심해 봐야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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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유독 여성에게만 요실금이 많이 발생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네. 우리가 요실금에 생기는 가장 큰 이유가 분만입니다.
아,
우리가 이제 자연분만을 하게 되면 이 질 쪽으로 나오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 큰 머리가 아기가 나오다 보니까 그 주위에 조직이 인대 등 근육이나 이런 게 손상이 많이 옵니다.
그죠. 아,
아기 낳고 나서 어느 정도 회복은 되지만 그게 완전히 아기 낳기 전 상태로는 돌아가지 못하거든요. 특히 이제 아기를 크게 낳거나 난산했을 때 그럴 때는 더 조직 손상이 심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여성들한테 많이 생기는 겁니다.
음, 네. 아, 그럼 혹시 출산을 경험하지 않았다면 요실금이 생길 확률이 줄어드는 걸까요?
음, 음. 그렇죠.
아,
출산하지 않으면 조직 손상될 위험이 거의 없기 때문에 안 생기고 또 제왕절개를 해도 아무래도 생기는 확률이 많이 적죠.
네. 아,
그리고 또 하나는 나이가 들어서 노화가 되면 우리가 호르몬도 떨어지고 조직이 콜라겐도 떨어지고 이러다 보니까 근육이랑 인대가 다 약해지거든요.
음,
그래서 분만을 안 했어도 노화로 인해서 요실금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음.
그럼 원장님, 요실금 치료는 어떻게 진행될까요?
네, 요실금 치료는 일단 우리가 이제 수술 안 하는 방법도 있고 또 약물 치료도 있고 우리가 이제 전기자극 치료나 이런 HMT라고 해서 바이오 피드백 치료가 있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골반 근육을 강화시키는 그 치료법인데 그런 치료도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최종적으로는 이제 우리가 TOT라는 요실금 수술이 있습니다.
아, 네. 오늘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지금 요실금 증상으로 고민하고 계시거나 이미 진단을 받고 수술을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네네.
원장님, 아무래도 수술이라고 하면 좀 겁도 나고 아프진 않을까, 회복은 잘 될까 이런 고민이 많이 될 것 같은데요.
음. 네네네. 네네. 네네네. 아, 네네.
TOT 수술은 어떤가요?
TOT 수술은 사실 그렇게 많이 통증을 유발하는 수술은 아닙니다.
아,
그리고 수술도 사실은 한 20, 30분 안에 끝나는 간단한 수술인데, 수술 방법은 어떻게 하냐면 우리가 이제 그 대음순 쪽에 양쪽에 구멍을 내서 어떤 그 트로카를 이용해서 그 요도 밑에 테이프를 걸어줘서 우리가 재채기나 기침할 때 요도가 처지면서 소변이 새는 거를 막아주는, 이렇게 요도를 좀 올려주는 그런 수술입니다.
음, 네. 음, 어, 아,
하고 나서 이렇게 통증도 많이 없고, 또 수술하고 우리가 당일 퇴원도 가능하고, 하지만 이제 좀 안정을 위해서는 하루 입원하고 다음날 가는 수도 있고요.
네, 네.
그다음에 일상생활 하는 데 있어서 그렇게 큰 불편이 없습니다. 단지 이제 좀 무거운 거 들거나 계단을 오르거나 그런 것만 한 3주 정도 조심해 주면 됩니다.
아,
그리고 우리가 이제 분만했을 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질 이완이 심해져서 많이 늘어져 있는 분들은 자궁이 많이 처집니다.
네, 네.
그러면 힘이 없고 많이 넓은 상태로 그냥 요실금 수술만 할 경우에는 요실금이 한 1, 2년 안에 또 금방 재발할 수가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밑에 상태가 심하게 이완이 심하거나 그럴 때는 질성형을 하는 방법도 있고요. 또 그 정도 수술할 정도로 아닌 경우는 우리가 비비브 같은 그 비수술 치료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질 타이트닝 시켜서 밑에를 좀 튼튼하게 해주는 것이 요실금 재발하는데 훨씬 효과적입니다.
아, 아, 우리가 리프팅 레이저로 피부 관리하듯이 비비브도 질속 안티에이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아, 네, 네, 맞아요.
아, 아, 네.
맞아요. 딱 맞습니다.
그럼 비비브 레이저는 지속 효과는 얼마나 갈까요?
우리가 1년이 돼도 거의 한 80% 정도 효과가 유지가 되고요.
어,
근데 이제 그걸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는 거의 1년에 한 번씩 하는 게 좋다고는 합니다.
아, 네. 원장님, 그럼 질속은 좀 예민하잖아요.
네네.
그래서 아프거나 하진 않을까요?
아, 네. 원래 고주파 에너지는 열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냥은 시술할 수 없는 겁니다.
네,
근데 쿨링 시스템이 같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열 손상이나 이런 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네.
또 통증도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마취나 이런 것이 필요 없고, 치료는 우리가 254신 경우에 한 50분 정도 걸립니다.
음,
하시고 바로 집에 가셔도 되고요.
네.
부부관계도 2, 3일 지나면 가능한 그런 시술입니다.
아, 그렇군요. 요실금 치료할 때 비비브도 참고하면 좋을 것 같네요.
네네.
네, 그럼 요실금 얘기를 해봤는데요.
네.
마지막으로 혹시 해주실 말씀 있으실까요?
네. 우리가 요실금 하면 이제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는 주로 이제 복압성 요실금에 대한 얘기고요.
네, 네,
많은 환자들이 화장실 자주 가는 거, 너무 빈뇨가 심하고 또 참을 수 없을 때 그것도 수술하면 좋아진다고 생각하고, 아, 누구는 수술했어요 그러면서 오시거든요.
음, 네, 네.
근데 사실은 그거는 우리가 과민성 방광 또 절박성 요실금이에요.
아, 음,
그런 경우는 수술 효과는 많이 떨어집니다. 한 50% 미만에서만 조금 효과가 있고요.
네. 네.
그래서 약물 치료나 또 우리가 골반 근육을 튼튼하게 하는 바이오 피드백 치료가 있는데 다양한 주파수의 전기 자극이 들어가요.
네.
그런 전기 자극으로 인해서 방광도 안정시켜주고 골반 근육도 강화시켜주는 그런 치료, 그다음에 집에서는 케겔 운동이라든가 이런 치료를 같이 해야만 됩니다.
아, 네.
그런 우리가 절박성 요실금을 무조건 수술한다고 생각하시면 환자분들이 난 수술했는데 하나도 효과 없어요, 그런 분들이 많거든요.
네. 그죠. 네.
그래서 요실금이 있을 때는 병원에 와서 잘 상담하셔서 어떤 치료법이 좋은지 잘 선택해서 치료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맞습니다. 어떤 질환이든 조기에 진단하고 치료하는 게 가장 쉬운 일이죠. 그럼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면서 여성건강지킴이 레아는 더 알찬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